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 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겠습니다. 제목 순종. 말씀 읽겠습니다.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. 신명기 삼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. 아멘. 본문 읽겠습니다. 본문에서 말씀하시듯 순종의 결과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임을 잘 알고 있지만 순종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. 그러나 순종의 삶이 가능하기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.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시는 모범을 보여주셨기에 우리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성경 속의 인물들, 생명을 던져 선교사역에 헌신한 사람들, 그리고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순종의 삶을 살았고 살고 있습니다. 과연 어떻게 해야 순종이 가능합니까? 순종을 가능케 하는 것은 오직 한 가지, 바로 사랑입니다. 하나님께서 마음을 다해, 성품을 다해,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해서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사랑하는 것만큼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하찮은 미물인 우리에게 마치 사랑에 굶주린 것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사랑의 힘만이 순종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사랑마저도 내 힘이 아니라 성령께서 임하셔야 가능합니다. 성령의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어 온전히 순종하며 그 순종으로 이 땅을 변화시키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도 성령을 간구하며 하나님을 백 퍼센트 사랑함으로 순종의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아멘.